인간의 귀는 외적으로는 피부와 연골로 구성되어 있고 소리 에너지를 모으는 기능이 있습니다. 소리를 모으는 이 기관의 중심에 연골로 된 짧고 딱딱한 이도라는 관이 있는데 유연한 막으로 막혀 있습니다. 음파는 이 이도를 통해 고막에 도달합니다. 고막은 이도의 끝에만 붙어 있기 때문에 기압에 따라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기압이 높아지면 안쪽으로 기울고 낮아지면 바깥쪽으로 향합니다. 이 실험에서 기압인 음파의 미세하고 빠른 변화에 반응하여 자유롭게 움직이는 막을 볼 수 있습니다. 막은 음파의 다양한 진동수에 따라 함께 진동합니다. 진동하는 고막은 소리의 기계적 에너지를 두개골에 전합니다. 고막 뒤에 두개골 안에는 중이라는 공기가 찬 공간이 있습니다. 중이의 구조는 음파를 더욱 증폭하여 전달하는 세 개의 작은 뼈로 되어 있습니다. 중이의 바닥에는 목구멍을 경유해 외부 공기와 통하고 있는 유스타키오 관이 있습니다. 속이 텅 빈 이 관은 고막 안과 바깥의 기압을 균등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인간의 고막은 지금 두개골 안에서 움직이는 것이 보이듯이 주변에서 나오는 기계적 소리 에너지, 즉 진동을 몸체로 보냅니다. 특수 촬영으로 대단히 빠른 진동을 느리게 했습니다. 진동하는 고막은 인접한 중이의 뼈들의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것들은 중이의 뼈들인데 청소골이라고 합니다. 제일 바깥쪽은 추골 혹은 망치뼈라고 하는데 고막에 붙어 있습니다. 가운데 뼈는 침골 또는 모루뼈라고 합니다.
가장 안쪽의 뼈는 등골 혹은 등자뼈라고 부르는데 크기가 쌀알만 합니다. 청소골은 구조가 정교하게 돼 있어 추골에 조금이라도 압력이 가해지면 침골과 등골까지 전해집니다. 소리 에너지는 고막에서 추골로, 침골에서 등골로 전달됩니다. 등골은 크기가 적당해 작고 막으로 된 개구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 개구부를 난원창이라 하는데 내이로의 통로입니다. 이 통로가 청소골을 작동시키는 고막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내이로 들어갈 때는 음파는 30배 정도로 증폭됩니다. 난원창 뒤의 두개골 중 가장 단단한 뼈 내부에 내이가 있습니다. 이 기관은 액체로 차있는 작은 구조입니다. 가장 윗부분에는 평형 감각에 관여하는 전정기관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와우각은 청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와우각에서 음파의 기계적 에너지가 전화학적 에너지인 신경충격으로 변환됩니다. 인간의 와우각인 이 견본은 두개골에서 분리된 것입니다. 콩알만하고 달팽이 모양입니다. 뼈의 외부 단면을 잘라보면 한 개, 두 개의 평형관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와우각은 액체로 채워져 있고 그 액체는 소리에 반응하여 움직입니다. 와우각액의 움직임은 듣기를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선 와우각의 내부 구조와 메커니즘에 대해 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투명한 와우각의 단순화된 모형입니다. 쭉 따라가다가 이 기관은 두 개의 관으로 나뉘어집니다.
윗관은 등골이 쌓인 막으로부터 난원창까지 이어집니다. 아래쪽 관은 또 다른 막으로 쌓인 개구부에서 끝나는데 이 둥근 창은 다시 중이 쪽을 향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통로는 물이 많은 액체로 차 있습니다. 와우각의 꼭대기에는 액체가 이 두 관 사이를 자유로이 왕래하는 개구부가 있습니다. 진동하는 등골이 난원창을 여닫으면서 위 통로의 액체에는 음파가 생깁니다. 음파는 이 통로를 통해 와우각 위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음파는 통로를 통해 아래관으로 갑니다. 아래관 끝에 있는 막으로 된 둥근 창은 음파에 의해 움직이는 액체를 통과시킵니다. 음파가 이렇게 관들을 통과할 때 와우각의 벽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 벽 자체가 와우각 내부의 액체로 찬 세 번째 관입니다. 비교적 딱딱한 막이 이 관을 윗관과 분리시킵니다. 기저막은 조금 더 유연해 와우각의 관을 아랫관과 분리시킵니다. 따라서 와우각의 움직임은 실제로 이 관을 형성하는 두 막의 움직임입니다. 연구 결과 서로 다른 진동수를 가진 소리들은 특히 기저막은 어떤 부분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와우각 내 기저막의 움직임은 대단히 빠르고 복잡합니다. 얼만큼 복잡한지를 보기 위해 과학자들은 컴퓨터로 막을 펴서 특정한 소리에 반응하는 막을 관찰했습니다. 움직임은 700배로 늦춰졌습니다.
하지만 뇌는 이런 움직임을 소리로는 감지할 수가 없습니다. 기계적 에너지가 어떻게든 전기화학적 에너지인 신경충격으로 전환돼야 합니다. 와우각의 단면을 보면 이 기능을 실행하는 감각기관은 기저막 내부 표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저막의 일부와 코르티 기관이 함께 있습니다. 막 전체에 분포하는 이 기관은 내부와 외부의 두 부류로 나뉘어 수천 개의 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털들은 위에 걸쳐있는 딱딱한 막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신경섬유가 각 털세포와 이어져 있습니다. 연구 결과 기저막이 움직이면 털세포가 구부러집니다. 잘 밝혀지지는 않았으나 이런 물리적 자극이 신경충격으로 전환됩니다. 신경충격은 신경섬유를 따라서 흐르다 청신경을 형성하기 위해 모이게 됩니다. 충격은 이 신경을 따라서 양쪽 반구의 뇌에 도달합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양쪽 반구의 뇌가 양쪽 귀에서 받은 정보를 같이 공유합니다. 3단계에 걸친 효율적인 과정입니다. 음파가 고막에서 중이로 기계적으로 통과되고 중이에서 증폭된 음파는 내이에서 다시 신경충격으로 전환됩니다. 청신경을 지나서 뇌에 이르면 신경충격은 의미 있는 정보로 인지됩니다. 정상적인 청각 과정이 가끔은 손상되기도 합니다. 청각 손상의 한 종류는 감각신경성 난청입니다. 감각신경성 난청은 소음 소리, 노화, 질병 또는 약물에 의해서 뇌의 감각신경섬유에 손상이 가면 발생합니다. 현재로서는 감각신경성 난청을 완전히 치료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전음성 난청인데 중이 구조의 비정상적 움직임 때문에 발생합니다.
Farewell,
대부분의 경우 전음성 난청은 치료될 수 있습니다.
hothouse,
병의 원인 분석과 치료 전에 표준화된 시험들을 해봅니다.
pancake, playground, Gland,
이 실험에서는 환자가 특정한 단어를 듣습니다.
Doormat,
난청의 정도를 알기 위해 환자가 듣고 따라할 수 있을 때까지 단어들을 여러 단계로 증폭시킵니다.
farewell, drawbridge, greyhound, greyhound,
staying, hot dog,
hot dog, baseball,
iceberg,
airplane,
baseball, toothbrush,
drawbridge.
doorbell,
Say the word fail.
fail,
Say the word south.
shout,
Say the word white.
white,
Say the word rain.
rain,
Say the word witch.
witch,
Say the word soap.
어떤 경우에는 큰 진전을 보기 위해 음파를 증폭시키는
soap,
Say the word down.
보청기를 씁니다.
down.
Say the word sun.
전음성 난청은 수술을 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환자는 처음에 남들이 하는 말이 잘 들리지 않는다고 불평했습니다. 일련의 실험 결과 그의 난청 문제는 꽤 흔한 것으로 판정됐습니다. 등골이 난원창에서 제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칼슘 덩어리가 뭉쳐서 마치 문고리가 녹슨 것처럼 작은 뼈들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고막은 정상으로 판정됐으며 실험 결과 전도가 잘 안 되는 걸로 판명됐습니다. 귀는 대단히 작은 기관이라서 수술용 현미경이 사용됩니다. 먼저 귀관과 고막을 조심스럽게 벗겨낸 후에 병이 든 뼈에 도달합니다.
다음은 뼈 조각들을 치워서 더욱 노출시킵니다. 작은 신경을 치우면 청소골이 보입니다. 의사의 검토 결과 추골과 침골은 잘 움직이고 정상인 것 같은데 등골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빼내기로 했습니다. 침골은 다치지 않게 하고 등골을 잘라내는 것은 상당히 정밀한 작업입니다. 성공적으로 빼냈습니다. 족판의 부스러기도 제거합니다. 난원창을 노출시킵니다. 내의 액체가 보입니다. 난원창에 젤라틴 포를 놓습니다. 젤라틴 포는 가볍고 환기가 잘 돼 이것을 통해 유연한 새 조직이 형성될 것입니다. 며칠이 지나면 젤라틴 포는 스스로 녹아버립니다. 이제 다시 청소골을 조립해야 합니다. 이 쇠고리는 침골을 대신할 인공기관인데 제자리에 끼면 침골과 잘 맞습니다. 의사는 잘 고정됐는지 검사합니다. 젤라틴 포를 하나 더 난원창에 놓아 조직이 빨리 자라도록 해줍니다. 인공침골이 잘 움직이는지 검토한 후에 고막을 다시 고정시키면 수술은 끝납니다. 전체 수술은 30분도 채 걸리질 않아 환자는 다음 날에 귀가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85%는 더 잘 듣게 됩니다. 언어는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전음성 난청을 앓는 200만 미국인들에게는 의사소통 방식이 어느 정도 끊겼었습니다. 수술 기술이 개선됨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이 듣게 될 것입니다.